자, 내가 이럴 줄 알고 티켓 하나, 티켓 하나 남겼지. 유튜브 각을 위해서. 오케이. 와, 저 일단 첫번 문화하고 가자. 잠깐만, 잠깐만, 이거 뒤로, 뒤로, 뒤로 간 다음에 가서 가. 오, 쉣! 됐다. 나이스. 나이스. 간다. 오케이, 나이스. 오, 저기 난코스였는데 살았다. 핫로드의 힘을 보여주마. 씨. 핫로드다 이것이 바로. 알겠어. 짜잔. 안돼. 이런 씨. 이런 전, 이런 쌍. 아씨, 가자 가자. Let's go. 아니, 이거 위로 올라가면 안 되나? 이 위로 올라가지 말고 도움닫기를 해야 되나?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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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et's go. 아직 더 갈 수 있어. 난 아직 더 갈 수 있다. 오케이, 만족한다. 이 정도면. 사, 오? 설마 삼 위? 삼 위? 설마 삼 위 하나요? 야, 이거 삼 위냐? HOTROD 외길. 이런 씨! 이런 젠장! 이런 씨. 아니, 어떻게 삼 위를 못하냐. 이런 씨. 아. 아, 보상이 나오자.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말고 보상. 아, 잠깐만, 잘못 눌렀어. 잠깐만. 뭐야? 왜 다 했어 이거? 다 했냐? 됐다. 아니, 보상이나 얻자 이거. 어우, 보상 달달하네 이거. 어? 아, 뭐야. 아, 저거 있었구나. 아, 이거 snowmobile wheelie 올리고 그 버기 그 추진기 한번 올려야겠다. 나중에 쓸 데가 있을지 모르니까. 오케이, 티켓 개꿀. 오, 나이스. 오, 이거 이거 레벨업하고 끝낼게요. 기다려봐. 가만있어, 가만있어봐. 가만있어봐. 오케이. 자, 이거 up해주고 snowmobile, snowmobile에서 wheelie. 언젠가 산을 오를 그날을 위해서 준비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왜 이천 원이 부족하냐 이런 씨. 아, 끄자. 끄자, 끄자 이제. 감사합니다.